자, 4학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오늘은 지난번에 설명 영상 이어서 공으로 할 수 있는 저글링이란 걸 해보겠습니다. 저글링이 무엇이냐? 공을 계속 이어서 연속으로 던지는 걸 말해요. 한번 보여줄게요. 이렇게 던지면서 계속, 아이고, 다시 던져서 연속으로 던지고 받고를 계속 할 수 있는 것이 저글링이에요. 잘 봤습니까? 선생님도 요걸 연습한 지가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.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세 개로 연속해서 던지고 받고를 할 수 있었거든요. 자, 어떻게 그러면 연습할 수 있는지 집안에서 한번 단계별로 배워보겠습니다. 처음에는 먼저 1번 공, 1번 공 하나를 가지고 던지고 오른손으로 던지고 받고, 오른손으로 던지고 받고, 오른손으로 던지고 받고, 이게 첫 번째예요. 오른손으로 또는 왼손으로, 한 손으로 던지고 받기, 던지고 받기. 높이는 어느 정도 좋을까요? 머리 정도, 본인의 머리에서 머리보다 조금 높을 정도로 제자리에 일정하게 던지고 받고, 던지고 받고. 이것이 첫 번째. 다음 단계. 다음 단계는 어떤 것이냐? 손을 교차해서 공 하나로 해보세요. 오른손에서 왼쪽으로, 오른손에서 왼쪽으로, 오른손에서 왼쪽으로, 오른손에서 왼쪽으로. 이렇게 교대로 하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. 요때 가능하면 어깨선 정도에서 공을 옆으로 너무 많이 움직이지 않은 채로 손목 스냅을 줘서 살짝 가볍게 자기 몸 앞에 던지는 것이 좋습니다. 알겠습니까? 요것이 두 번째. 두 번째. 자, 세 번째는 공을 두 개로 할 거예요. 공을 두 개를 가지고 먼저 오른손, 왼손 리듬을 타줘야 돼요. 1, 2, 3, 4 리듬을 타줘야 돼요. 자, 두 박자씩 공 하나 던지고 받는 거예요. 오른손으로 던지고 왼손으로 받기. 1, 2에 던지고 3, 4에 받기. 1, 2, 3, 4 이렇게. 그러면 세 박자에는 반대손 던져주는 거예요. 1, 2, 3, 4 이렇게.
1, 2에 던지고 3, 4에 받고 던지고 1, 2, 3, 4 1, 2, 3, 4 1, 2, 3, 4. 여기 잘 안 되는 친구들은 1, 2 받고 3, 4 받고 1, 2 받고 3, 4 받고. 잘 된다. 1, 2, 3, 4 1, 2, 3, 4. 공 두 개로 좌우로 받는 게 세 번째예요. 이게 잘 된다. 네 번째 단계. 4단계는 한 손으로 공 두 개로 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1, 2, 3, 4 똑같은데 1, 2에 던지고 3, 세 번째 박자에 던져줘야 돼. 1, 2, 3, 4 요렇게 1, 2, 3, 4. 던질 때 부딪히지 않도록 살짝 다르게 던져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 1, 2, 3, 4. 요걸 연속으로 하면 또 한 손으로 할 수 있는데 그건 어렵기 때문에 잘 된 친구들만 따로 해볼 수 있도록 합니다. 자, 한 손으로 충분히 할 수 있었다. 아이고, 사고. 한 손으로 이렇게 숙달되게 할 수 있었다면 공 3개로 하겠습니다. 공 3개는 조금 테크닉이 필요해요. 한 손에 공을 두 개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두 개, 하나. 공 두 개 가지고 있는 쪽으로 먼저 던져줘야 돼요. 공을 두 개 들고 있는 쪽을 던지고 똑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처음에는 던지고 받는 것만. 공 두 개로 있는 쪽을 1, 2, 3, 4 던지고 받기, 요렇게만. 선생님, 공 두 개를 갖고 있는 쪽은 잡기 힘들잖아요. 근데 선생님, 우리는 손이 작아요. 어떻게 잡을 수 있느냐? 던지면서 밀어낸 다음에 뒤쪽에 공이 이렇게 있게 되는데 보통 공을 이렇게 잡아요. 검지, 중지, 엄지로 공을 잡고 나머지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받치고 있는데 던진 다음 공을 앞으로 가지고 오면 뒤에 공간이 남죠. 요 공간으로 공이 들어오면서 잡게 되는 거예요. 다시 하나 둘, 다시 하나 둘 셋 넷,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앞으로 보낸 다음에 잡아주는 거. 한쪽으로 되면 반대쪽으로도 합니다. 반대쪽으로도 하나 둘 셋 넷 잡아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잡아주시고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.
이렇게 공 두 개에 공 세 개로 받는 것까지 성공이 된다면 이걸 이어서 하면 연속으로 할 수 있어요. 보여줄게요. 이렇게 이어서 하게 되면, 아이고, 실패. 박자를 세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아이고, 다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 공 두 개 있는 쪽으로 먼저 리듬을 타면서 하면 여러 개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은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, 자, 공 두 개로 이렇게 많이는 아니고 한 5개 정도만, 자꾸 실패하죠. 5개 정도만 할 수 있다면 성공! 잘 안 된 친구는 아래 단계부터 연습을 계속 하시고 개학날까지 한번 훈련해 보는 거예요, 집에서. 알겠죠? 그럼 다음에 만나자. 안녕.